아, 3만원 충전해야겠다 근데. <laughs> 야, 이거 팔면 얼마 나오지? 1억밖에 못 벌었다. 1억이면 3,000원이잖아. 야, 아까 3,400원이었잖아. 내가 좀 더 보여줄게. 가격 어느 정도 변동되는지. 이게 잠깐 변하고 돌아오거든요. 잠깐 변하고. 진짜. 진짜 잠깐 변하고 돌아와요. 제가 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결론은 엠블렘 돌리는 거는 좀 에바라고 생각이 들고, 아, 얘네를 빨리 갈아엎어버리고 싶다. 진짜 내 템에서 최고 똥템이야. 헥사스탯 또 나오면 spec up 어느 정도 될라나? 개많이 되긴 할 텐데. 여러분들, 보공이 맨 윗줄로 가면 몇 퍼 오르지? 없다? 보공이, 잠깐만, 보공하고 이제 위치가 다 다를 텐데. 015, 보공 9, 크뎀 4.5. 엥? 불가능한 게 됐다고? 왜지? 와, 한 이 정도급 올라가네. 그러니까 내일 이제 헥사 스탯이 이렇게 8 정도로 달면은 딱 이 정도 올라, 환산. 거기에서 이제 크뎀은 어차피 못하니까 한 이제 800 정도로 봐야 돼. 800. 이거보다 효율 좀 떨어져요. 한 800 정도 오르거든, 환산. 좀 많이 오르긴 해. 그럼 여기서 이제 환산이, 무릉이 어느 정도 오를까? 여기서 무릉 보는 방법은 없나? 밖에서밖에 못 보나, 무릉? 무릉을 좀 안에서 보고 싶긴 한데.
아니 익스트림 카링은 대체 얼마나 어렵게 만들어 놓은 거야? 이 차이가 이게 말이 되나? 얘네들 그냥 미쳤어. 이게 말이 되나? <laughs> 그냥 불가능으로 만들어버렸다. 그니까 너무 세게 만들었어. 그냥 카카라고 좀 어느 정도 차이가 크게 벌어지지 않게 만들었어야 되는데 너무 세게 만들었어요.
거북이 한 트럭을 가져와도 불가능한 크크크크.
맞아요. 팡형 6명 스펙으로도 안 돼요, 저거. 저 팡형 6명 스펙으로도 안 돼가지고 좀 당황스러운 보스긴 해. 이런 것도 다 있구나. 와, 진짜 신기하다. 그니까 팡논 5명도 안 돼요. 이게 극딜 보스가 아니, 극딜만 있는 보스가 아니라서 안 됩니다. 불가능해요. 내일 테섭. 내일 방송 몇 시요? 좀 일찍 킬 거예요. 좀 일찍 그거 할 거라. <laughs> 마라벨 해요? 하드만 아니야. 노멀까지 다 공개될 걸 근데? 노멀까지 아마 다 공개될 거야. 상위 그거 뭐지? 그 상위권 유저만 상위 유저가 아니니까.
<laughs> 채용형 술 취해서 이상한 거 보냈나요? 이러고 했네. 림보포클 잘하면 이제 원트클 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원트클이 아니고 이제 하루컷. 일단 이분이 딱 이 정도, 내가 이 정도고 돌격기님이 몇이지? 돌격기님 거 한번 뜯어볼까? 돌격기. 이분이 96층 깼거든. 96.2층이네. 그럼 이제 환산 차이가 나랑 지금 거의 4,000 차이 나잖아. 4,000. 4,000당 한 층 오른다는 건가 그러면은? 4,000당 한 층 오른다는 거잖아. 이렇게 되면은 4,000. 그러면은 내가 난 3,000 오르면 되네. 3,000. 그러면은 내가 이제 11만 4천 되면 이제 무릉이 깨진다는 거라서. 11만 4천. 어떻게 찍노? <laughs> 와, 어떻게 찍냐 이거? 내가 그거 except V 그리고 이제 hexa 2 하면 11만 11.2. 딱 이 정도? 딱 이 정도. 그럼 나머지 2,000을 채워야 돼요. 아, 컴플도 추가할까? 컴플 추가하면 11.2. 보니까 컴플 추가하면 되네. 기다려봐. 딱 이 정도 되거든요. 이제 수치까지 다 합하면은 딱 이 정도. 그럼 나머지 1800은 <laughs> 아니 잠깐만 슈발. <laughs> 나머지 어디서 때우냐? 나머지 1800 어디서 때워? 와, 어지럽네.
아케인? 아케인이 내가 쓰레기긴 해. 진짜 개쓰레기예요. 아씨. 아케인 냄새나 솔직히. 아, 망토는 그나마 괜찮아요. 망토가 괜찮은데 신발이 진짜 답도 없습니다. 이거 봐봐. 53.17작이잖아요. 게다가 잠재도 구려. 이게 신발이 냄새 좀 세게 납니다. 맴 250? 안 그래도 잠만고님 그거 모셨거든요. 그래서 할 예정인데 잠깐만요. 잠만고님 연락 와가지고. 오, 이거 98 예상컷 보내셨어. 98 예상컷이래. 11만 3,400. 와, 야 벌써 어지럽네 슈발. 아, 잠깐만. 야, 아다리 진짜 잘.